안녕하세요, 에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네, 오늘은 언니랑 같이 경복궁 와서 한복 데이트 네, 하러 왔습니다.
네. 아니, 에리나가 한국에 오 년을 살았는데 한복을 입어본 적이 없대요.
응. 음. 네, 너무 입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어서 오 년 만에 처음으로 한복을 입게 됐어요, 오늘. 네, 먼저 언니 소개할 건데 언니는 한국에서 가수 활동하고 있는 제가 진짜 친한 언니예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타히티라는 걸그룹에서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제리라고 하고요. 이제 최근에 또 저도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Welcome to 제리랜드라는 채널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음. 나랑 언니는 자주 집도 가까워서 음, 자주 동네 친구예요.
맞아. 동네 친구.
<laughs> 제가 한복을 입어본 적이 없다고 언니한테 얘기를 했으니까 언니가 한복 입자 해서 오늘 이렇게 놀러 오게 됐습니다.
내가 또 외국인 친구들 데리고 한복 입으러 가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어, 정말? 근데 여기가 너무 경복궁역에서 너무 가까웠어.
가까워, 완전. 십 초?
그래서 십 초, <laughs> 맞아, 십 초. 여기 이름이 궁가는 여우?
궁가는 요 아니고?
<laughs> 그게 아니야?
<laughs> 궁 가는 여우라고. 여기 한국의 인사동이랑 경복궁 쪽에 오면은 요즘 이렇게 한복을 빌릴 수 있는 데가 엄청 많아. 근데 이제 또 역에서 제일 가까우니까 또 여기로 예약했지.
음. 어, 다행이다. 근데 우리 옆에 진짜 많은 한복이 있는데 마음에 드는 한복을 골라보자. 고고! 근데 진짜 한복이 너무 많아. 나 이렇게 있는 거 몰랐어.
어, 완전 많아.
음, 근데 원래 이거 얼마나 있는 거예요?
아, 네, 지금 한 사백 벌 정도 저희가 갖고 있어요.
사백? 그리고 아까 내가 봤는데 미니 한복 있는 거 처음 봤거든?
미니?
어, 근데 약간 에리랑 조그맣잖아. 전통 한복 입으면 파묻힐 거야.
음.
<laughs>
<laughs> 나는 키가 작아서 미니 입으면 되겠다. 우리 어떤 게 어울리는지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국말 써 있어.
어, 이거는 나도 읽을 수 없는 한글. <laughs> 옛날 거.
아, 진짜? 와, 잠깐 언니 이것도 진짜 예쁜데? 파스텔 컬러.
디즈니 공주 느낌?
이거는 그 미녀와 야수.
<laughs> 아, 맞아, 맞아.
헉, 이거 그냥 미니. 내가 키가 작아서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이거, 이거 진짜 예뻐.
어떤가?
나 이거에 반했어.
헉, 근데 약간 뭐 뒤에 남자 것도 있어서 이거 커플 아니야?
아, 여기가 남녀 커플룩도 한대.
응, 커플이네.
나는 이걸 본 순간 다른 건 눈에 보이지 않아.
이게 위에 입는 게 시스루가 있더라고. 진짜 예쁘다. 여기 핑크도 너무 예쁜데 이거를 입어볼게요. 고고! 미니 한복.
한 바퀴 빨리 돌아봐.
짜잔. 오, 예뻐! 머리를 했어요.
살짝 좀 앞.
와, 너무 신기하다.
이게, 와, 꽃 진짜 예쁘다.
진짜?
약간 신부 같은데?
머리 하는 거. 그리고 가방도 여기서 고르면 돼요. 머리에 이거를 할 건데 약간 이렇게 많은 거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건가?
<laughs> 귀엽다.
킹 한복.
<laughs> 왜, 왜, 왜 그래?
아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너만 해.
응.
입을 수 있을까?
긴 거 입어봤어요. 이렇게 키가 작아도 킹 한복 입을 수 있네요. 웨딩드레스 같대. 네, 그러면 우리 경복궁 데이트 go! 가자! 네, 우리는 이렇게 지금 경복궁 왔습니다. 주변에 한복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약간 드라마 촬영장 같아요.
우산이랑 셀카봉 빌려서 나왔어.
음, 근데 이거를 다 공짜로 빌려줬어.
음.
이렇게 많은 나라 사람들도 한복을 입고 체험을 하시나 봐요. 남자 한복도 와. Thank you. 오, 오, 커플?
이게 커플이네.
<laughs> 커플 한복. 이렇게 봤는데 짧은 치마가 나밖에 없는 것 같아.
미니 한복 진짜 지금 경복궁에 너 하나밖에 없어. <laughs>
그니까 너무 편해. 하이. 다 일본 친구들이에요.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근데 많은 나라 사람들이 한국에 놀러 오고 그리고 뭐 한복을 입고 좋은 체험인 것 같아요.
꼭 놀러 오세요, 진짜.
음, 이렇게 다니는 게 너무 재밌고 좋은 추억 될 것 같아요.
맞아. 일단 그 나라의 전통 의상을 이렇게 싸고 쉽게 이렇게 입어보고 놀러 갈 수 있는 게 진짜 큰 장점이니까 꼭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맞아요. 네. 네, 우리 이렇게 경복궁 갔다 오고 아, 재밌게 데이트 했습니다. 언니 덕분에 이렇게 좋은 추억 만들었고 한복도 그렇고 경복궁도 그렇고 아, 너무 저한테 신세계였어요. 언니 오늘 할 일 어땠어요?
완전 재밌었어. 나는 한복 진짜 좋아해가지고 아까 지나가다가 외국인들하고 사진 찍고 <laughs> 여러분도 한국 오실 기회 있으면 꼭 그냥 둘러보다 가시지 말고 이렇게 저희처럼 한복 체험도 해보시는 거를 진짜 추천합니다.
오, 그러니까 사진 찍고. 네, 이렇게 한복을 입고 언니랑 같이 경복궁 데이트 가는 걸 이 영상에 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오늘은 에리나 안녕!
제리였습니다.
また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